어, 나 지금 수술 들어가는데 내일 수술할 사람들 영구동의서 좀 받아줘.
또 요?
어? 뭐라고? 여보세요?
네, 알겠습니다.
아, 그리고 오늘은 아침에 안 보냈던데.
네?
사진 말이야. 뭐야, 벌써 포기하는 거야? 고작 며칠하고?
지금 보냈습니다. 까먹었어요.
진짜 까먹은 거 맞지? 거짓말도 습관인데. 처음부터 습관을 잘 들여야지. 그리고 여기는 하고 싶음 하고 안 하고 싶음 안 하는 오희영 선생 집 아니야. 사회생활인데 그럼 안 되지. 이거 다 오희영 선생 위해서 그러는 거니까. 어쭈. 파닥거릴 줄도 아네. 뭐? 수천은 다음에 하겠습니다. 정신 나간 거지. 감이 어디서.